세계 스카우트 잼버리가 열리고 있는 새만금 잼버리 대회장. 오전부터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일정을 기다리는 대원들은 모두 그늘 아래에 모여 몸을 누이고 더위를 식히고 있습니다.
It's like a sauna. You're sweating and you're hot, but you don't lose the heat in your body because you're so wet already.
신나는 마음은 여전하지만 뜨거운 열기에 대원들 얼굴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합니다. 대회 첫날인 어제 하루에만 온열 질환자가 400여 명 발생했습니다. 최창행 잼버리 조직위원회 사무총장은 브리핑에서 어제까지 잼버리 야영지 내에서 807명의 환자가 발생했고 이 중 400명 이상이 온열 질환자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대규모의 텐트 행렬이 장관을 이루면서 관광객들도 전망대를 찾고 있지만 더운 날씨에 걱정이 앞섭니다.
하시는 분들 너무 더우실까 봐 그게 걱정이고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을까 날씨 때문에.
조직위는 사전 폭염 대책으로 그늘 설치를 마치고 수분 보충을 위한 충분한 물과 염분 알약 등을 준비해두고 있습니다. 불볕더위가 심해 다수의 온열 질환이 우려될 경우 대기 중인 300대의 버스로 인근 공원과 체육관 등으로 분산할 계획입니다. 지구촌 159개국에서 4만 3천여 대원이 참가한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는 어제부터 텐트 2만 3천여 동 설치가 완료되고 장장 12일간의 야영 생활에 돌입했습니다. 개척 정신으로 다양한 활동에 나설 계획이지만 불볕더위에 활동이 잘 치러질 수 있을지 우려의 목소리가 큽니다. 세계 잼버리는 오늘 저녁 참가자들과 주요 내외빈이 참석한 가운데 개영식을 열 예정입니다. MBC 뉴스 전재웅입니다.